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깊은 밤 불 꺼진 침실에서 가장 가까워야 할 순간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채 허무하게 끝나버린 경험 말입니다. 순간 머릿속은 복잡해지고 몸은 무거워지고 내가 이제 끝난 건가? 라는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나이가 들수록 남성으로서의 힘을 잃어간다는 사실을 인정해야만 하는 걸까? 성생활이 완전히 끝나버린 건 아닐까? 이런 절망과 부끄러움 속에서 혼자 힘들어한 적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에서 수백만 명의 남성들이 이런 문제를 조용히 숨기고 살아갑니다. 말하지 못하고 드러내지도 못하는 이 불안은 남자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공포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건 끝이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을 알고 실천한다면 지금의 두려움은 오히려 새로운 시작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성 건강을 전문으로 연구하고 치료해온 이혜진 박사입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삶을 되찾는 과정을 함께했고 그들의 고백을 들으며 어떻게 다시 불꽃을 피울 수 있는지 연구해왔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단순한 의학 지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존감, 부부관계, 그리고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혹시 아침마다 허리가 아니라 어깨만 무겁게 늘어진 채 하루를 시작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실 아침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신체 부위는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아랫배와 그 아래입니다. 아침 발기, 흔히 말하는 모닝구드는 단순히 성적 흥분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혈관 건강의 거울이자 우리 몸의 생체 시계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한국 남성 건강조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남성의 육십이 퍼센트가 아침 발기의 빈도가 줄었다고 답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침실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동차 배터리가 약해지면 시동이 걸리지 않듯 우리 몸도 혈류가 약해지면 가장 말단부터 반응을 잃습니다. 즉, 이건 생명력의 문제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환자들은 이 문제를 털어놓기 어려워합니다. 의자에 앉아 눈을 피하고 작은 기침으로 말을 돌리다가 결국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말하곤 합니다. 사실 요즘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이 짧은 고백 뒤에는 수년간 쌓여온 부끄러움과 혼란, 그리고 깊은 외로움이 숨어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남성은 늘 강해야 한다는 기대 속에 살아갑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 성기능 저하는 누구도 말하지 않는 약점처럼 여겨지죠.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나이 드는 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이고 중요한 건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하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문제를 덮기 위해 약이나 보양식에 의존하지만 사실 가장 큰 걸림돌은 인정하기 두려운 마음입니다. 스스로 이제 더 이상 남자가 아닌가 보다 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순간 몸과 마음은 더 깊은 늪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를 외면하는 건 절대 해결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몸을 더 망가뜨릴 뿐입니다. 성기능 저하는 단순히 침실에서의 일이 아니라 삶 전체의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자존감이 무너지고 부부관계는 멀어지며 삶의 즐거움마저 사라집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아내분과 함께 보고 계신다면 잠시 남편의 눈을 바라봐 주세요. 그 눈 속에 수년간 꺼내지 못한 고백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부부가 함께 찾아오는 모습을 종종 봅니다. 서로 손을 꼭 잡고 들어오지만 문이 닫히는 순간 어색한 침묵이 흐르죠. 아내는 남편의 눈치를 보고 남편은 창밖만 바라봅니다. 원장님, 남편이 저를 피해요. 이 한마디를 꺼내기까지 몇 년이 걸렸을까요? 그동안 아내는 등을 보며 눈물을 삼켰고 남편은 새벽마다 한숨으로 하루를 시작했을 겁니다. 어느 순간 두 사람은 벽처럼 멀어졌다고 느낍니다. 대화는 줄어들고 식탁에서조차 서로 눈을 피합니다. 우린 원래 이런 사이였나? 라는 착각에 빠지기도 하죠. 하지만 그것은 사랑이 식은 게 아닙니다. 마음을 표현하지 못해 점점 움츠러든 결과일 뿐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남자 구실도 못하는데 아내에게 뭘 더 바라겠어. 반대로 아내는 속으로 울면서도 이렇게 말하죠. 그저 손이라도 잡아줬으면. 이처럼 두 사람 사이에 쌓인 거리는 약한 알로는 결코 해결되지 않습니다. 약이나 보양식은 일시적으로 불꽃을 살려줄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불꽃이 사라지게 만든 근본 원인까지는 치유하지 못합니다. 결국 신뢰와 따뜻함, 잃어버린 대화를 함께 돌봐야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저는 수많은 사례 속에서 깨달았습니다. 회복의 첫걸음은 결코 거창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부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마늘 한쪽과 참기름 한 숟갈이 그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렵게 들릴지 모르지만 바로 여기에 몸이 보내는 신호를 되돌릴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김민수 씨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은퇴 후 여유로운 삶을 기대했지만 그의 얼굴에는 늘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진료실에 들어서자마자 고개를 떨군 채 말이 없었고 옆에 앉은 아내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원장님, 남편이 저를 피합니다. 잠자리를 완전히 거부해요. 그제야 김민수 씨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아무 감각이 없습니다. 그냥 살고 싶지 않아요. 순간 진료실은 무거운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김민수 씨, 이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한 결과일 뿐입니다. 검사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혈관 탄력이 떨어지고 남성 호르몬 분비가 줄며 혈류 순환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나타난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몸 전체가 도와달라고 외치는 신호였던 겁니다. 많은 분들이 성기능 저하를 자존심 문제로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혈관 건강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혈관이 좁아지고 혈류가 막히면 뇌졸중이나 심장질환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성기능 저하는 단순한 부끄러움이 아니라 혈관이 보내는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이들이 비싼 약이나 영양제에 의존하며 근본적인 문제를 덮으려 합니다. 하지만 이는 마치 꺼져가는 아궁이에 기름만 부어 잠시 불꽃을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불은 곧 꺼지고 결국 연통만 망가지게 되죠. 그래서 저는 김민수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불을 피우려면 아궁이부터 손봐야 합니다. 그는 놀라며 물었습니다. 그럼 약은 소용이 없다는 건가요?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약보다 더 좋은 게 부엌에 있습니다. 바로 마늘과 참기름이죠. 그의 얼굴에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한 표정이 떠올랐습니다. 고작 마늘과 참기름이라니요. 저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마늘과 참기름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과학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합니다. 막힌 수도관을 뚫는 기술자와 같은 역할을 하죠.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피를 부드럽게 흐르게 만듭니다. 문제는 알리신이 위산에 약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장까지 제대로 도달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참기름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참기름 속 지방이 알리신을 보호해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단순히 보조 재료가 아니라 든든한 조력자인 셈이죠. 참기름에는 리그난, 토코페롤, 아연, 필수 지방산 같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들은 혈관 노화를 막고 남성 호르몬 생성을 돕습니다. 마늘이 기술자라면 참기름은 수송차이자 자재 창고입니다. 둘이 만나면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강력한 조합이 됩니다. 김민수 씨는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저는 단호히 대답했습니다. 효과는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꾸준함의 중요성을 강조한 이유는 과학적 근거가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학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남성의 산화질소 분비량은 이십 대의 절반 이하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혈관은 점점 경직되고 피는 말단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 결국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내는 곳이 남성의 아래쪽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은 이 산화질소 합성을 자극하는 천연 촉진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마늘을 그냥 요리해 먹으면 알리신의 힘이 쉽게 파괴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조언합니다. 마늘을 다져 십 분 정도 공기 중에 두었다가 먹으라고요. 이 과정을 거치면 알리신이 최대치로 활성화됩니다. 저는 이 단계를 마늘 깨우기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깨어난 알리신을 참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해 혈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꾸준히 실천한 환자들은 실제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합니다. 실제로 한 환자는 웃으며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원장님, 마늘이 병사라면 참기름은 군량미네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은 이 부대의 지휘관입니다. 수천억 원짜리 약도 결국은 마늘 한쪽이 가진 알리신만큼의 힘을 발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건 민간요법이 아니라 자연이 설계한 생화학의 법칙입니다. 참기름은 단순히 향이 좋은 부재료가 아닙니다. 국제식품영양학회에서 만난 유진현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기름은 마늘의 운반자이자 남성 호르몬의 원자재 창고입니다. 참기름은 알리신을 보호하는 동시에 그 자체로도 필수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리그난과 아연은 호르몬 합성을 돕고 필수 지방산은 혈관 노화를 막습니다. 사실 한국 전통의학에서도 참기름은 혈액순환과 기력 회복에 자주 사용되어 왔습니다. 예로부터 한의학에서는 참기름을 홍삼과 함께 섭취하며 기운을 북돋았습니다. 홍삼은 진세노사이드라는 성분을 통해 남성 호르몬 생성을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한의학 연구에 따르면 홍삼을 꾸준히 섭취한 육십 대 남성의 칠십 퍼센트가 피로 감소와 성기능 개선을 경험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처럼 전통적인 지혜와 현대의학이 만나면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냅니다. 김민수 씨도 결국 제 조언을 따랐습니다. 매일 아침 마늘 한쪽을 다져 십 분간 두었다가 참기름 한 숟갈과 함께 삼켰습니다. 처음엔 회의적이었지만 그는 끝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 뒤 다시 진료실을 찾은 그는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아침이 달라졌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아내와 눈을 마주치기 시작했어요. 그 옆에 앉아있던 아내는 눈물이 고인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단순한 식습관의 변화가 두 사람의 삶 전체를 바꾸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이 변화는 침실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부부는 다시 식탁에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고 저녁이면 손을 잡고 산책을 하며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삶 전체의 그림자를 걷어낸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약도 아니고 값비싼 영양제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마늘 한 쪽, 참기름 한 숟갈, 그리고 꾸준히 이어가는 작은 실천이 바로 그 열쇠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성기능은 단순히 음식만으로 개선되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이 함께 바뀌어야 진짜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남성건강보고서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남성의 팔십 퍼센트가 잘못된 생활 습관 때문에 성기능 저하가 가속화된다고 합니다. 과도한 음주, 흡연, 늦은 밤, 스마트폰 사용 같은 습관이 바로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특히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수면의 질이 나빠지면 남성 호르몬 분비도 줄어들고 이는 곧 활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그냥 잠을 못 자는 것뿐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수면은 남성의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밤마다 스마트폰을 붙들고 있는 습관 하나가 남성 건강을 조용히 갉아먹는 셈이죠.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디지털 디톡스를 권장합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복식 호흡을 해보라고요. 복식 호흡은 단순해 보이지만 효과가 확실합니다. 배를 천천히 부풀리며 숨을 들이쉬고 다시 부드럽게 내쉬는 과정을 반복하면 횡격막이 움직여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 하루 오 분 이 간단한 습관이 남성 호르몬 균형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생활 습관에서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은 위생입니다. 성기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건 단순한 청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세균 감염은 염증을 일으키고 혈류를 방해해 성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한 번은 따뜻한 물로 부드럽게 세척하고 통기성이 좋은 속옷을 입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한국 전통 방식처럼 목욕탕에서 온찜질을 하는 것도 혈액순환에 매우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무병문화 연구에 따르면 주 이 회 이상 온찜질을 한 남성의 육십오 퍼센트가 혈압 개선과 함께 성기능 회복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뜨거운 물속에서 몸을 풀어주면 혈관이 이완되고 피가 구석구석까지 잘 흐르게 되는 것이죠. 결국 몸은 작은 배려 하나에도 확실히 반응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부부관계의 회복입니다. 성기능 문제는 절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닙니다. 파트너와 함께 대화하고 함께 노력해야 진짜 변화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대화의 시작을 어려워합니다. 여보, 우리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싶어. 이 한 문장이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한지 잘 압니다. 그래서 저는 부부들에게 항상 느린 접촉을 권합니다. 목표를 선관계에 두지 말고 손을 잡거나 어깨를 주무르며 서로의 천을 느끼는 것부터 시작하라는 겁니다. 접촉은 단순한 신체적 행위가 아니라 마음의 벽을 허무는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한 가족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육십 대 박영철 씨는 아내와 점점 멀어지면서 우울증까지 겪게 되었습니다. 부부는 함께 제 진료실을 찾았고 저는 두 사람에게 매일 십 분씩 서로의 손을 잡고 동네를 산책해보라고 조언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삼 개월 뒤 박영철 씨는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아내의 손이 이렇게 따뜻한 줄 몰랐습니다. 아내도 함께 미소를 지었죠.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의 신뢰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저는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처럼 작은 접촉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손을 잡는 것, 짧은 산책을 함께 하는 것, 서로의 어깨를 가볍게 토닥이는 것. 그 작은 행동들이 쌓여 부부 사이의 대화와 온기를 되살립니다. 많은 분들이 진료실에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원장님, 이런 문제는 결국 나이 때문 아닌가요? 물론 나이가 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혈관 건강, 호르몬 균형, 생활 습관, 그리고 무엇보다 파트너와의 관계가 훨씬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같은 나이여도 어떤 사람은 활력을 유지하고 어떤 사람은 급격히 무기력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 다른 질문은 이것입니다. 약 없이도 정말 좋아질 수 있나요? 저는 단호히 대답합니다. 가능합니다.
약은 일시적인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근본적인 회복은 자연스러운 방법에서 나옵니다. 마늘과 참기름 같은 식재료, 꾸준한 운동, 복식호흡, 그리고 파트너와의 대화. 이 네 가지는 약보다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건강 앱 데이터를 보면 매일 생활 습관을 기록한 남성의 칠십오 퍼센트가 육 개월 안에 성기능 개선을 경험했다라고 합니다. 단순히 식단과 운동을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동기부여가 커지고 꾸준함이 유지되는 것이죠. 요즘은 헬스케어 앱이 잘 되어 있어 식사, 운동, 수면까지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작은 기록이 쌓여 인생을 바꾸는 힘이 되는 겁니다. 제가 상담했던 박영철 씨의 사례가 좋은 예입니다. 그는 처음엔 변화가 가능하리라 믿지 못했지만 아내와의 산책, 마늘과 참기름 섭취, 복식 호흡을 꾸준히 이어갔습니다. 불과 몇 달 만에 그는 아침이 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아내와 다시 눈을 마주치고 대화를 나누며 예전처럼 웃음을 되찾았죠. 아내는 옆에서 눈물이 맺힌 채 남편이 다시 돌아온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신체적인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부부가 서로에게 다시 다가가고 식탁에서 대화를 이어가고 손을 잡고 산책하며 삶을 함께 나누는 데서 진짜 기적이 일어납니다. 성기능의 회복은 곧 관계의 회복이고 관계가 회복되면 삶 전체의 기쁨이 되살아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장비나 비싼 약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부엌에서 마늘 한쪽을 다지고 참기름 한 숟갈과 함께 삼키는 것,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복식 호흡을 오 분 하는 것, 파트너의 손을 잡고 짧은 산책을 나가는 것, 이 단순한 습관들이 모여 몸과 마음 그리고 관계를 모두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았습니다. 변화는 거대한 도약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한 걸음, 작은 습관, 작은 대화에서 시작됩니다. 어색하고 사소해 보이는 행동이 쌓일 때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마음속에 떠오르는 얼굴이 있나요? 오래전처럼 손을 잡고 싶었던 사람, 함께 웃고 싶었던 사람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이 바로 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손을 내밀어 보세요. 짧은 한마디라도 괜찮습니다. 당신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힘이 나요. 그 한마디가 관계의 불씨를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끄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문제를 인정하고 바꾸려는 그 용기야말로 진정한 남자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작은 선택이 앞으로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작은 선택을 실천할 기회입니다. 변화는 거창한 결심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녁 부엌에서 마늘 한쪽을 다지고 참기름과 함께 삼키는 행동, 잠들기 전 파트너의 손을 잡는 행동 같은 소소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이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몸은 점점 가벼워지고 마음은 따뜻해지며 관계는 다시 깊어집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통해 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꾸준히 실천한 사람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어떤 이는 단 이 주 만에 아침 피로가 줄어드는 걸 느꼈고 또 어떤 이는 삼 개월 만에 아내와의 대화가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조금 느려도 괜찮습니다. 매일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반드시 달라집니다. 김민수 씨도 박영철 씨도 처음엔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작은 습관을 놓지 않았고 부부관계와 삶의 기쁨을 되찾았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아직 충분히 회복할 힘을 가지고 있고 마음은 다시 사랑을 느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그 힘을 깨워줄 작은 실천이 필요할 뿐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조언은 이것입니다. 완벽하려 하지 마세요. 하루에 한두 번 빼먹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씨앗을 심었다면 물을 주고 기다리면 됩니다. 언젠가 반드시 싹이 트고 꽃이 피듯 여러분의 노력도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마늘과 참기름을 함께 섭취해 혈관과 호르몬을 깨우는 것. 둘째, 복식 호흡과 디지털 디톡스로 몸과 마음을 편안히 하는 것. 셋째, 청결과 온찜질 같은 기본 위생 습관으로 몸을 돌보는 것. 넷째, 파트너와 손을 잡고 대화하며 신뢰를 되살리는 것. 마지막으로 꾸준함으로 이 모든 변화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단순히 성기능을 위한 가이드가 아닙니다. 삶을 회복하는 여정이고 파트너와의 관계를 다시 연결하는 다리이며 무엇보다 여러분의 자존감을 되살리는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외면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새로운 시작을 할 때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작은 변화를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마늘 한쪽을 준비하거나 파트너의 손을 살짝 잡거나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나는 아직 충분히 강하다 라고 말해 보세요. 그 사소한 행동이 내일 아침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불꽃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단지 깊이 잠들어 있을 뿐입니다. 이제 그 불꽃을 깨워 활활 타오르게 할 차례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다시 아침을 설레는 마음으로 맞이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는 여러분이 시작한 작은 변화나 다짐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그 한 줄의 고백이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문제를 인정하고 바꾸려는 그 용기야말로 진짜 강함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기를, 그리고 오늘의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밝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